안녕하세요. 라면 섞어 먹는 남자 라석남입니다. 오늘은 맛있는 오징어 짬뽕과 쫄깃한 오징어 숏다리를 섞어 볼게요. 과연 어떤 맛일까요? 정말 궁금합니다. 먼저 오징어 숏다리를 넣고 잘 끓여줍니다. 오징어 숏다리는 딱딱하니까 먼저 끓여주는 게 중요합니다. 오징어 냄새가 확 나네요. 그 다음 오짬에 면과 스프를 넣습니다. 오늘은 겨울이지만 봄날씨처럼 따뜻하네요. 라면 먹기 딱 좋은 날입니다. 이제 맛있게 익기만 기다려 볼게요. 자, 이제 뚜껑 오픈해 보겠습니다. 오, 맛있게 잘 익었네요. 냄새도 좋고요. 먼저 오징어 숏다리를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. 자, 이제 한 젓가락 듬뿍 떠서 함 들어가 봅시다. 슬로모션 같네요. 음. 오, 이거 맛있습니다. 오다리를 씹을수록 진한 감칠맛이 나네요. 얼른 다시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확실히 맛있네요. 오짬의 국물의 깊이가 일 점 오 배 정도 깊어진 것 같습니다. 입안에서 쫄깃한 오징어의 맛이 폭발하네요. 마른 오징어라서 씹는 식감도 훨씬 좋고요. 오징어 특유의 감칠맛도 훨씬 좋습니다. 이거 정말 매력있네요. 마트에 가시면 생오징어 비싸잖아요. 또 손질하기도 귀찮고요. 그냥 간단하게 오다리 넣으시면 훨씬 깊은 국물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
먹다 보니 벌써 바닥이 보이네요. 제 멘트도 바닥이 보이고요. 이제 슬슬 마무리할게요. 진한 오짬 생각나시면 함 드셔봐 입니다. 이상 라면 섞어 먹는 남자 라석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